안녕하세요. 햅트루웨이 자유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 음, 저번에 이어서 한번 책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행복성공학 햅트루웨이, 예, 저자는 양성일 저자죠. 동서 철학이 융합되고 통합된 행복 성공을 꿈꾸는 천부적 능력과 역량 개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사십육 페이지 일부 일 장, 제일 장 철들고 속찬 행복이란에 대해서, 예, 속차고 철듦이란, 예, 속차고 철듦이란에 대해서 쭉 원, 음, 예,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어, 오늘은 속차고 철든 속대철 행복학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태인들은 그 감동 호르몬인 다이돌핀을 우리 몸속에 만드신 그분의 능력을 덧입고 살아갈 때 다이돌핀보다 더 큰 감탄과 경탄을 주는 하늘의 영을 선물로 받아 살아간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어, 부모로부터 배운다는 사실이다. 유태인들은 랍비나 부모를 통해서 그 점을 배운다. 그들은 모든 학문이 철학에서 나오듯이 모든 철학이 여호와를 아는 것에서 나온다고 믿는다. 이 믿음이 세계를 주도하다시피 하는 유태인들의 상식이다. 따라서 필자는 두 큰 기둥, 두 큰 기둥을 융합과 통합적으로 묶어 속대철로 삼았다. 이 두 기둥이라 함은 하나는 철학이고 하나는 하늘의 약속인 속이다. 철학에서 서양 철학은 탈레스로 시작하며 소크라테스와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와 플로티노스, 그리고 동양사상 혹은 동양 철학은 노자와 공자, 맹자와 순자, 한비자 등 고대 철학자로 시작하여 철학이 현대까지 연구되어 왔다. 지금까지 발전되어 온 철학의 핵심 가치워드를 중심하여 다섯 가지 방향성과 스물다섯 가지의 지향성의 내용을 철등으로 속대철의 하나의 기둥으로 삼았다. 다른 하나의 기둥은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에 유태민족이 처음 신으로 믿었던 여호와 신의 속성을 다섯 가지로 하여 핵심 가치워드 스물다섯 가지 내용의 속참을 속대철의 한 기둥으로 삼았다. 이 두 큰 기둥을 묶은 속대철의 요소는 영대철, 영철과 광대철, 광철, 그리고 도대철, 도철과 윤대철, 윤철과 기대철, 기철, 이게 다섯 가지이다. 이 속대철을 다시 알기 쉽게 다섯 가지 대철로 살펴본다. 첫째, 영대철이다. 영대철은 하늘의 영과 자기의 영인 철학의 만남이다. 영대철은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의 생명을 덧입어 근본지향적인 인생의 영이 하늘의 영처럼 크게 밝아야 함, 영철을 의미한다. 영대철은 영철입니다. 둘째, 광대철이다. 음, 광대철은 하늘의 진리와 철학적 지식의 만남이다. 광대철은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의 진리를 덧입어 포괄 지향적인 인생의 진리가 빛처럼 크게 밝아야 함. 그래서 광철을 의미한다. 셋째는 도대철이다. 도대철은 하늘의 도와 철학적 도리와의 만남이다. 도대철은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의 도를 덧입어 관계 지향적인 인생의 도리가 하늘의 도처럼 크게 밝아야 함을 의미한다. 넷째, 윤대철이다. 윤대철은 하늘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과의 만남이다. 윤대철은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어 인간에게 베푸는 믿음을 덧입어 우리가 하늘의 약속을 굳게 믿는 믿음으로 크게 밝아야 함을 의미한다. 윤철이다. 다섯째, 기대철이다. 기대철은 하늘의 밝음과 인생의 밝음의 만남이다. 기대철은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의 기운이 만물에게 깃들듯이 우리에게 깃든 기운을 따라 우리 스스로 하늘의 영을 밝힐 수 있는 기본이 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이 기철이다.
기철은 철이라고 하고 철학이라고도 부를 수 있으나 이 책에서는 철은 기철을 의미하고 철학은 학문적이 밝히 암을 가리키는 것으로 구분한다. 그러므로 철학은 속대철의 가장 낮은 단계인 기대철의 아래에 놓인다. 다시 말하면 하늘에서 창호 보고가 나오고 창호 보고에서 속대철이 나오고 속대철에서 철학이 나온다. 이 철학은 모든 학문의 어머니가 된다. 거꾸로 말하면 모든 학문은 철학으로 통한다. 모든 철학은 속대철로 통하고 모든 속대철은 창호 보고로 통하며 창호 보고는 하늘로 통한다는 것이다. 하늘은 영어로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으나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면 스카이와 air, earth, heaven, 그리고 지오디, 갓이다. 이 있다. 이 대표 일반 명사로 쓰는 지오디에서도 일반적으로 말하는 신인 절대자가 아니다. 유태인이 믿는 천지창조와 전지전능성, 생사회복과 영원 무궁한 무소부재의 편재적인 속성을 지닌 여호와의 신을 의미한다. 요컨대 속은 다니엘이 믿고 유태인이 믿는 하늘의 섭리인 여호와 신의 시스템이고 철은 이미 여호와의 신이 창조해 놓은 근본 원리를 깨달아 학문적으로 체계를 세워간 것이다. 철은 철학을 창시한 탈레스를 중심으로 한 서양의 고대 철학자와 동양의 고대 철학자 그리고 한국의 십육 세기 이후의 철학자를 음, 함수적으로 엮은 철학을 말한다. 이는 유태인을 뛰어넘고 세계와 동양과 서양을 뛰어넘는 야무진 철학과 속대철로 국가, 민족, 음, 새마을을 넘어 세계 인류 새마을과 창조 우주 새마을을 가꾸자는 긴 고뇌의 하늘을 향한 외침이었다. 그 외침과 고민이 기쁨과 감사로 변하여 위대한 발명품이 되어 속대철 햅트루웨이로 세상에 나온 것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철듦과 속참 그리고 다이돌핀의 축제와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가 어우러진 속차고 철든 글로벌 행복하게 속한 철학자와 하늘의 왕의 속성에 대한 일련의 핵심을 간략하게 다음의 표로 요약해 보았다. 햅트루웨이 속대철 패러다임입니다. 철은 탈레스, 음, 철, 일, 탈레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플로티노스. 네, 철은 노자, 공자, 맹자, 순자, 한비자. 네, 철삼은 조식, 유항, 서경덕, 이이, 정약용. 음, 영대철, 광대철, 도대철, 윤대철, 기대철. 어, 속, 네. 영대철 속, 탄생의 도, 기적의 도, 재림의 도, 부활의 도, 고난의 도. 속 이는 생명, 구원, 영광, 능력, 재물. 속삼은 천지창조, 전지전능, 생사화복, 영원, 무궁, 무소부재. 예, 이렇게 표로서, 예, 일 다시 일 표가 아, 만들어졌습니다. 속대철은 하늘, 영의 기운과 나의 영을 밝히 암을 말한다 라고, 어, 했습니다. 어, 오늘은, 음, 속차고 철든 속대철 행복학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속대철 행복학은, 어, 핵, 철학의 핵심 가치워드, 어, 이고 이것을 어, 다섯 가지 방향성과 스물다섯 가지의 지향성을 풀어내신 것으로, 어, 보입니다. 첫째는 영대철이고, 예, 광대철이고, 도대철이고, 윤대철이고, 기대철이고, 다섯 가지를 통해서, 음, 다섯 가지를 통해서, 어, 햅트루웨이가, 어, 세상에, 예, 나오게 된, 음, 것이다 라고, 음, 말씀을 하셨네요. 저자의, 에, 그, 어, 나오게 된, 음, 배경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저자는 양성일, 음, 저자 양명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는 양성일, 음, 다니엘 창호입니다. 아, 창호라고 썼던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자의 또 다른, 음, 저서도 있어요. 십억 달러의 시크릿이라는 저자도 저서도 있습니다. 오늘은, 예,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다음은 철학의 방향과 철든 행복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자유였습니다.